핵전쟁 이후 혼돈으로 무질서에 휩싸인 이천십구 년 복제인간 로이를 포함한 넥서스 식스가 오프월드에서 반란을 일으킨 후 지구로 잠입합니다. 은퇴한 블레이드 러너였던 데커드는 지구에 잠입한 복제인간들을 찾는 임무와 함께 강제로 복직하게 되고, 탐문 수사를 위해 찾아간 넥서스 식스의 제조사인 타이렐사에서 자신이 복제인간임을 자각하지 못하는 레이첼을 마주하게 되죠. 한편 증거의 꼬리를 잡아 수사하던 도중 데커드는 레이첼에게 목숨을 구원받고 복제인간과의 전투를 준비하게 됩니다. 자, 블레이드 러너입니다. 리들리 스콧의 정말 압도적인 작품이자 저주받은 걸작이라고 불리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에프 영화의 역사에 이만한 작품이 또 있느냐 라고 물어보면 정말 찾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영화죠. 해석하기도 많이 어렵고 그리고 난해한 부분들이 많아서 개봉 당시에는 정말 무수한 평론가들의 외면을 받았었는데, 오히려 비디오 테이프로 이렇게 돌려보게 되면서 이 블레이드 러너의 팬들에 의해서 이 작품이 정말로 가치 있는 작품이라는 것이 밝혀지게 되고, 그러면서 가치를 인정받은 정말 기념비적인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가 나오기도 했었죠. 네, 아무튼 이 블레이드 러너가 재개봉을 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에 재개봉하는 블레이드 러너인데요. 일단 이거는 저도 보러 갈 거예요. <laughs> 네, 왜냐면 제가 블레이드 러너를 정말 좋아하고 그리고 정말 영화도 여러 번 보고 그랬는데, 큰 화면으로 본다고 본 게 그냥 뭐 빔 프로젝트로 본 거밖에 없어서 영화관에 가서 한 번 더 즐겨보려고 합니다. 네, 블레이드 러너 리들리 스콧의 명작, 걸작이죠. 두말할 필요가 없는 영화. 네, 시월 오일에 재개봉합니다. 중고거래 앱에 올라온 다섯 개의 물건, 다섯 명의 판매자와 다섯 명의 구매자, 그리고 이들의 거래를 기록하는 한 명의 작가. 꿈과 희망, 추억도 직거래가 될까요? 다섯 개의 물건을 둘러싼 예측 불허의 모험이 지금 시작합니다. 자, 굉장히 의미 있어 보이는 영화입니다. 거래 완료라는 영화인데요. 꿈과 희망 그리고 추억을 중고 거래한다 라는 그런 사연을 얽은 그런 옴니버스 힐링 영화입니다. 한예종에서 제작한 영화고요. 조경호 감독이 연출을 맡았습니다. 이 영화는요, 이십오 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삼관왕을 수상했고요. 조성하, 이원종, 전석호, 태인호, 최예빈, 최서원 등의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백이십 분의 러닝타임이고요. 꿈과 희망, 추억을 중고거래한다라는 소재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립니다. 네, 시월 육일에 개봉합니다. 거래 완료입니다.
한때 잘나가던 무당이었으나 신발 대신 술발로 버티는 사십 대 마성의 무당 마성준, 백발백중 일타 무당을 꿈꾸며 역술계를 평정한 삼십 대 스타트업 무당 청담도령, 인생 역전 갓생을 노리며 십주완성 무당학원을 등록한 이십 대 취준생 무당 신남, 신발 떨어진 무당들이 용하다고 소문난 전설의 대무가 비트로 뭉칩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용해 오십억 원을 손에 넣으려는 이 구역 미친놈인 익수가 판을 벌이고 대무가 무당진은 각자 일생일대의 한탕을 위해 비트에 몸을 맡긴 채 프리스타일 구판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자, 제가 이 설명을 읽으면서도 도대체 이게 무슨 내용일까? <laughs> 이런 아스트랄한 영화가 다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대무가라는 작품은요, 무당을 소재로 한 영화인데 거기에다가 힙합 비트를 바탕으로 프리스타일 구판 배틀 영화를 만든다라는 진짜 신기한, 요즘 말로는 신박한, 와우에서 나온 말이라서 요즘 말이라고 하긴 좀 어려운데 아무튼 신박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무가라는 영화고요. 이한종 감독은 이 영화를 만들면서 곡의 정성을 많이 들였다고 해요. 뭐 타이거 제이케이라든지 뭐 엠씨 메타, 넉살 이런 분들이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이런 종류의 작품들이 잘 나올 수도 있고 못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변산 같은 제품은 힙합을 소재로 했지만 잘 나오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고, 반면에 판소리 복서는 정말 그 괴이한 컨셉이지만 어쨌든 영화를 본 사람들은 좋다는 평가를 내렸거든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대무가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백칠 분 러닝타임이고요. 이한종 감독, 박성웅, 양현민, 류경수 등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에 개봉합니다. 대무가입니다. 이블린 왕은 이십 대 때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첫사랑 웨이먼드와 결혼해 미국으로 이민해 옵니다. 힘겹게 세탁소를 운영하던 에블린은 세무당국의 조사에 시달리던 어느 날 남편의 이혼 요구와 삐딱하게 구는 딸로 인해 대혼란에 빠집니다. 그 순간 에블린은 멀티버스 안에서 수천 수만의 자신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모든 능력을 빌려와 위기의 세상과 가족을 구해야 하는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자, 이 작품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발음은 한국어로 적힌 대로 읽었습니다. Everything. 네. 아무튼 올해 초에 미국에서 개봉해서 블록버스터 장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미국 흥행 일 위를 차지한 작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데니얼 콴 그리고 데니얼 쉐어너트 감독 듀오인데 데니엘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어, 멀티버스를 소재로 한 영화인데 어떤 작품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주연을 맡은 에블린은 양자경이 연기를 펼쳤는데요. 말레이시아 배우입니다. 그리고 이 Everything Everywhere, 뭐 이거는 결국 제목이 모든 것, 모든 곳 한꺼번에 라는 뜻인데요. 이게 어떤 작품으로 나올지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네, 시월 십이일에 개봉하는 영화고요.
양자경, 스테파니 수, 키 호이 콴, 제임스 홍, 제이미 리 커티스, 제니 슬레이트 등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시월 십이일에 개봉합니다. 한때 미치게 사랑했지만 지금은 인생의 원수가 되어버린 이혼한 부부 조지아와 데이빗은 대학을 졸업하고 변호사로 대형 로펌 입사를 앞둔 딸 릴리가 여행지 발리에서 만난 운명 같은 사랑과 결혼을 선포하자 딸이 자신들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걸 볼 수 없는 그들은 어쩔 수 없이 동맹을 맺고 결혼을 막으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거듭된 작전에도 불구하고 릴리의 결혼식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같은 목표를 향해 합심한 이들에게도 조금씩 감정의 변화가 생깁니다. 이혼 커플의 딸 결혼 반대 프로젝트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올 파커 감독의 티켓 투 파라다이스라는 작품인데요. 올 파커 감독은 맘마미아 투를 연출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작은 워킹 타이틀입니다. 여기쯤에서 이제 얘기는 끝났죠. 워킹 타이틀 제작의 올 파커 감독이다 그러면 대충 어떤 이야기일지 다 예상이 되죠. 로맨틱 코미디의 명가죠. 전 세대를 울고 울리는 로맨틱 코미디라고 합니다. 굉장히 뭐 뻔하고 행복한 그런 이야기일 것 같아요. 어쨌든 배우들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줄리아 로버츠랑 조지 클루니 나오고 있고요. 케이틀린 디버, 막심 부티에, 루카스 브라보 출연입니다. 특히 이제 줄리아 로버츠가 물론 이제 영화 홍보를 위해서 한 얘기긴 하지만 티켓 투 파라다이스만큼 재미있는 대본이 없었다 이런 발언을 하기도 했거든요. 가볍고 행복하게 볼 수 있는 이런 상업 영화, 이런 로맨틱 코미디 영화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시월 십이일에 개봉하고요. 러닝타임은 백사 분 정도 되네요. 네, 티켓 투 파라다이스입니다. 오천 년 전 고대 도시 칸다크는 문화, 부, 권력, 그리고 마법이 뒤섞인 곳이었습니다. 노예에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불사신으로 깨어난 블랙 아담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 나서는 이야기를 그린 액션 블록버스터입니다. 디씨 확장 유니버스에 속하는 블랙 아담의 단독 영화고요. 영화 샤잠의 스핀오프 영화입니다. 조커 이후 두 번째 슈퍼빌런 출신의 캐릭터 단독 영화이기도 하고요. 디씨 확장 유니버스 기준으로는 최초의 영화입니다. 네, 블랙 아담. 많은 분들이 기다렸을 디씨의 새로운 영웅입니다. 자, 이 드웨인 존슨은 샤잠의 프로듀서였죠. 그래서 샤잠의 흥행을 감사하면서 블랙아담의 솔로 영화를 찍겠다고 했는데요. 이 블랙아담이라는 인물, 이 인물은 굉장히 복잡한 내면을 갖고 있고 단순한 히어로나 빌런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블랙아담 코믹스를 아직 읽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읽어보고서 리뷰를 해보고 싶은데 어떤 작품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드웨인 존슨, 노아 센티네오, 피어스 브로스넌, 퀸테사 스윈들, 알디스 호지, 사라 샤이 등이 출연하고 있고요. 자움 콜레세라 감독이 연출했습니다. 네, 블랙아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개봉 예정입니다.
뇌종양 말기인 팔십 대 알츠하이머 환자인 한필주는 일제강점기 때 친일파들에게 가족을 모두 잃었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나자 필주는 육십여 년을 계획해온 복수를 감행하기로 합니다. 그는 알바 중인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절친이 된 이십 대 알바생 인규에게 일주일만 운전을 도와달라 부탁합니다. 이유도 모른 채 필주를 따라 나선 인규는 첫 복수 현장의 씨씨티비에 노출되어 유력 용의자로 지목되고 경찰은 수사망을 좁혀오는 가운데 필주는 사라져가는 기억과 싸우며 복수를 이어갑니다. 육십 년의 계획, 복수를 위한 위험한 동행이 시작됩니다. 자, 리멤버라는 영화입니다. 시월 이십육일에 개봉 예정인 작품인데요. 이일영 감독은 검사외전으로 이름을 알린 감독이기도 하죠. 이 리멤버에서는 살인을 도모하는 노인과 청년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 영화의 원작 자체는 홀로코스트로 인해서 가족을 잃고 살아가던 노인이 가해자를 처단하기 위한 여정을 그렸던 리멤버 기억의 살인자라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이 두 영화가 이 컨셉은 같은데 내용은 원작과 완전히 다른 영화로 나왔다고 합니다. 네, 이성민 배우가 주연 필주 역할을 맡았고요. 남주혁 배우가 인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정만식, 박근형 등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에 개봉하는 작품 이일영 감독의 리멤버입니다. 불륜을 폭로하겠다는 협박을 받고 호텔로 간 민호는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쓰러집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함께 있던 세희는 이미 죽어있고 안에서 잠긴 방 안에서는 그와 세희를 제외한 그 누구의 흔적도 찾을 수 없습니다. 순식간에 밀실살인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된 민호, 결백을 주장하지만 모든 증거가 그를 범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업가에서 살인 용의자로 낙인 찍혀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몰린 민호는 자신을 구해줄 변호사 신혜를 만납니다. 유죄도 무죄로 탈바꿈시키는 변호사 신혜는 이번에도 이기는 싸움을 위해 민호가 호텔로 걸어 들어가던 첫 순간부터 사건을 재구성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눈 내리는 깊은 산속의 별장에서 마주한 두 사람, 사건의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네, 자백이라는 영화입니다. 윤종석 감독의 작품인데요. 이 영화의 원작을 알면 기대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이 영화의 원작은 바로 스페인 영화 인비저블 게스트입니다. 자, 출연한 사람은요, 소지섭, 김윤진, 나나, 최강일 이런 배우들이 나오고 있고요. 인비저블 게스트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봤던 추리 범죄 스릴러 중에서는 어, 정말 압도적인 영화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인비저블 게스트의 이 어떤 반전, 이런 부분들을 가만히 바라보다 보면 이 인비저블 게스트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정말 집에 오는 풍경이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어, 좋은 작품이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이 자백이 과연 원작을 어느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느냐.
원작만큼만 나오게 되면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이제 소지섭과 김윤진, 나나 이런 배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영화라고 하겠습니다. 결국 이게 개봉을 하는군요. 리메이크가 완성됐습니다. 네, 자백 윤종석 감독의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에 개봉합니다. 작가로 사는 삶을 포기한 채 선천적 장애가 있는 아들 현재를 돌보고 있는 민석. 소년에서 성인이 되어가는 현재가 장애인 활동지원사인 기철과 독립을 꿈꾸며 민석과 갈등을 빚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기치 못한 사고로 민석의 몸에 이상이 생긴 것을 알게 되면서 현재와 가족들의 일상이 변하게 됩니다. 보통의 평범한 일상이 힘든 모든 이들을 위한 영화가 옵니다. 자, 영화 나를 죽여줘 라는 작품인데요. 최익한 감독이 연출을 맡았습니다. 선천적 장애로 평생 보살핌을 받아왔지만 이제는 아들을 위해서 자기 삶을 포기한 채 헌신했던, 그리고 더는 그럴 수 없는 아빠의 갈등을 중심으로 한 작품입니다. 캐나다 극작가 브레이드 프레이저의 Kill Me Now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Kill Me Now는 연극이고요. 장애와 성, 안락사에 이르는 정말 쉽지 않은 주제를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이 정말 어떠한 모습으로 나왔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다양하게 국제상을 많이 받은 작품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보고 싶은 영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최익한 감독이 연출을 했고요. 장현성, 안승균, 이일화, 김국희 등의 배우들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나를 죽여줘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개봉합니다. 이천십구 년 범죄인 인도 법안을 체결해 독재 정권의 막을 연 중국에 대해 홍콩의 모든 시민은 분노하고 저항했습니다. 영화 시대혁명은 독재하려는 세력과 자유와 민주주의를 원하는 시민들 사이에서 벌어진 전쟁의 기록입니다. 자, 시대혁명이라는 작품입니다. 주관희 감독이 연출했고요. 네, 다큐멘터리 영화고 백오십이 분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너무너무 기대되고 궁금하고 그리고 정말 보고 싶은 작품이에요. 왜냐면 홍콩 영화를 사랑한 사람들, 홍콩 영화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생각을 해봤던 사람들이 있다면, 그리고 우리의 어떤 한 시절을, 어린 시절이든 젊었던 시절을 홍콩에 좀 빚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렇다면 이 홍콩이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게 된, 그리고 두 번 다시는 이제 홍콩 영화를 볼 수 없게 된, 너무나도 슬프지만 홍콩은 봄을 위해 싸웠지만 봄은 돌아올 수 없게 됐습니다. 그 내용을 다룬 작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진짜 기대돼요. 보고 싶고요. 어떤 내용을 만들었을지, 어떻게 정리했을지 기대가 돼서 그동안 언론 보도에서, 국내 언론 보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중국의 무자비한 폭력 진압, 이런 것들이 들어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당연히 중국에서는 상영 불허가 돼서 홍콩에서 상영이 되지 못한 이런 영화입니다. 홍콩 영화인데 홍콩에서 상영을 못하는 이런 영화인 거죠.
칸 국제영화제에 특별 초청된 작품이고요. 대만 금마장 영화제에서 최고 다큐멘터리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북미와 일본에서 상영이 됐다고 합니다. 네, 시대혁명, 주관희 감독의 다큐멘터리 백오십이 분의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개봉합니다. 네, 이번 시월에 개봉이 예정된 영화 중에서 기대되는 작품 열 작품을 뽑아봤습니다. 어, 정말 보고 싶은 영화들도 되게 많은데요. 어떤 영화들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정말 올해도 빨리 가네요. 벌써 시월이라니. 이제 십일월, 십이월만 지나면 정말 길었던 이천이십이 년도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깊어가는 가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